6년 동안 서울대 자퇴생 가운데 3분의 1이 공대생이라고 합니다. 같은 기간 의대 자퇴생은 단 3명. 작년 2월에 서울에 소재한 공과대 교수 인터뷰도 보면은 내 자식은 이공계를 안 보낸다. <laughs> 최근 10년간 이공계 학생 해외 유출 인원이 총 33만 명으로 추산이 됐고요.
자, 압권 시작합니다. 한 주간의 트렌드를 가장 빠르게 살펴보는 매주 수요일마다 만나보는 한지원 기자 나와 있습니다.
이제 공학 영웅이 없는 나라 한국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저번 주에 그 김 부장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에 많은 댓글이 달렸는데, 물론 뭐 스포했다는 분들도 <laughs> 굉장히 많았습니다만 그 기술력에 뭐 대해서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반도체 기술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얘기가 많이 나오고, 뭐 청년 인재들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왔는데 그걸 좀 연달아서 준비를 해왔고요.
네.
일단 지금 현재 그 중국이 굉장히 막대한 자본력으로 투자를 많이 해서 인재 양성을 한다는 얘기는 이미 저희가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네.
근데 그 결과 굉장히 뛰어난 인재들이 글로벌한 회사를 만들었고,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공대에 미친 중국이라는 타이틀까지 얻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반면 우리나라는 의대에 미친 한국이라는 타이틀도 얻었고요.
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 쏠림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만큼 중국에서 공학 인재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한번 표를 보시면은 최근 자주 등장하는 키워드가 인재 보국론입니다.
네. 음.
이게 국가와 사회의 발전을 위해서 인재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그다음에 인재 양성과 활용을 좀 국가적 사명으로 삼아야 된다, 이런 관점인데요.
네.
일본은 뭐 이미 과학기술 입국론, 그다음에 공대 공고 연구소를 구축을 했고, 미국은 이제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스타트업을 좀 국가 전력으로 해서 기반을 좀 설계를 했죠.
음. 네.
또 중국은 인재 굵기라는 이름으로 이런 반도체나 AI 관련돼서 굉장히 전 세계 인력들을 좀 쓸어모으고 있는 상황인데, 19일 그 글로벌 컨설팅 기업 맥킨지의 보고서에 따르면 오는 2030년까지 전 세계적으로 약 30만 명의 반도체 엔지니어가 부족할 거다, 이런 보고서가 나왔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최근 AI 산업이 확대되는데도 반도체 인력은 이제 상대적으로 적다, 이런 분석인데, 사실 여기서는 아무나 투입을 못 하잖아요.
네.
당연히 고급 인력들이 있어야 되고, 특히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1,000억 원 넘는 장비로 장당 이제 1,000만 원 넘는 웨이퍼를 다루기 때문에 고급 인력이 있어야 되고, 초보가 투입되기는 많이 어렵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 젠슨황도 이렇게 HBM 6개월 빨리 달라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었고, 그 지난해 11월 SK하이닉스가 공격적이고 빠른 HBM 출시를 재촉을 해서 최근 그 최태원 회장이 6개월 앞당기겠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고요.
어. 네. 음. 그렇죠. 음. 음. 네.
어쨌든 이렇게 고급 인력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는데, 이게 하이닉스만의 문제는 아니고 작년 12월에 TSMC랑 또 뭐 퀄컴, 인텔 이런 기업들에서 일본 각지의 대학을 다니면서 좀 밤낮으로 R&D를 목도할 이런 박사급 인력을 끌어 모은다.
네. 아, 그래요?
네, 이런 기사가 나왔거든요.
아, 대만 TSMC가 일본에 가서 인재 영입을 계속했어요?
네. 네네. 작년 12월에 나온 기사고요.
예.
또 이를 바탕으로 이제 TSMC의 그 첫 일본 제조 거점인 규슈에 1공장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작년 12월에 양산을 시작해서 이제 소니그룹으로 많이 이렇게 납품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그리고 이제 오른쪽 기사를 보면은 퀄컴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고급 글로벌 인재를 확보를 해서 해외 주요 대학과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는 상태고, 인텔도 올해 중에 오하이오 공장을 가동을 위해서 3,000명 이상의 인력을 채용을 할 거다.
네.
그렇게 말을 한 상태고, 이 채용을 위한 예산만 약 2천억 원 정도 될 걸로 이제 보입니다.
음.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국내는 어떨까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한번 보시면은 지금 마이크론에서 다음 달 한국에 대규모 공채를 실시한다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오.
네, 마이크론이 국내 구직자 전체를 대상으로 공채를 실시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고요.
네.
그리고 한국에서 반도 확보하겠다 이런.
근무지는 대만인가 보네요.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좀 대대적으로 영입을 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이게 지금 밑에 사진은요, 12월 10일 날 하는 건데 채용 설명회랑 그 신입사원 현장을 서울대학교 홈페이지에서 이제 공고를 한 거예요.
네.
학생들을 대상으로 신입 공채랑 그 채용 설명회를 연다는 거죠. 지금 위에 타이틀과 밑에 내용이 다른 건데요. 제가 이렇게 줄을 쳐놨는데, 네, 그래서 이 서울대에서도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아, 예. 아. 아, 11월 10일에 저 기사가 나왔고 실제 그럼 채용 설명회는 12월 10일에 있다.
네, 이거는 지금 다른 채용 설명회고, 네, 이거는 지금 국내에서 첫 공채를 실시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온 겁니다.
예, 예. 아, 다른 채용 설명이에요? 아, 네네.
그래서 신입 공채와 별개로 이 HBM 설계 경력 엔지니어 채용을 또 공격적으로 하는 중이거든요.
네.
그래서 마이크론에서 현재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를 포함해서 국내 좀 반도체 회사를 재직 중인 엔지니어를 대상으로 영입 제안을 하는 걸로 지금 많은 기사가 나왔어요.
네.
이게 어떤 채용 방식이냐면 현지 헤드헌터가 링크드인에 게재된 분한테 이제 직접적으로 연락을 해가지고 이력이나 프로필을 보고 접촉해서 이제 포지션을 제안하는 이런 식이라 하고요.
음. 네.
업계에서는 임원 연봉이 물론 직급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최대 2억 정도로 추정이 된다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퍼하는 게 기본 연봉에서 한 10% 20% 더 높게 이렇게 해서 지금 한마디로 인재를 뺏어가는 거잖아요.
네.
한국 입장에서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현상에 대해서는 파이낸셜 타임즈가 1980년대, 1990년대 한국이 일본 메모리를 몰아낸 사건이 이제 한국에서 일어나는 게 아닌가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한국에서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일하는 게 더 좋다면 이런 제한이 있어도 안 갈 것도 같은데 한국에서는 인재 유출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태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게 계속 나오는 상황이고 마이크론도 이렇게 직접적으로 추진을 하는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사실 인재 유출이 사실 왜 발생하는 걸까? 그래서 한국 공대생을 양성하는 이런 대학교에서 측면에서 봤을 땐 어떨까를 한번 보면은 지금 올해 국정감사 자료가 나왔는데 최근 2020년에서 2025년 그 6년 동안 서울대 자퇴생 가운데 3분의 1이 공대생이라고 합니다.
네.
물론 인문계가 더 많겠죠.
어.
인문계 더 많은데 어쨌든 전체 자퇴생 1,700명 중에 한 500명 정도가 공대생이고 같은 기간 의대 자퇴생은 단 3명.
네. 어.
네, 서울대 이제 상위 0.1% 안에 드는 학생들이 이제 공대를 선택했다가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싶어서 이제 뭐 다른 곳으로 가는.
음. 네.
그 작년 2월에 서울에 소재한 공과대 교수 인터뷰도 보면은 내 자식은 이공계를 안 보낸다.
왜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다 자기 직업은 자식한테 <laughs> 권유하지 않는다고 할까요?
<laughs> 힘든 걸 아니까 뭐 그러기도 하겠지만.
한지원 기자 아버지는 그런 얘기 했어요?
네.
내 일은 너한테 안 시킬 거다. 이런 얘기.
그쵸. 이제 본인의 힘든 걸 아니까 뭐 그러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런 부분은 근데 작년 정부가 이제 R&D 예산을 전년 대비 15% 감소를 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정부 부처나 뭐 기관별 지원을 받아서 연구하던 게 다 프로젝트가 중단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인터뷰가 나온 것 같은데 최근 그 과학기술정보부 통신부에 따르면은 최근 10년간 이공계 학생 해외 유출 인원이 총 33만 명으로 추산이 됐고요.
음. 음.
매년 이렇게 3, 4만 명 이공계가 해외로 나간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어쨌든 이 기간 초중고 대학 학령 인구가 물론 줄어든 측면도 좀 맞물려서 그런 게 있긴 하지만 어쨌든 꾸준히 규모가 감소한, 어쨌든 각 대학교에서 처한 이공계 위기 현황이 뭐 대학원에서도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2023년도 서울대 대학원생 선발에서는 공과대 석사과정 중에 한 60% 이상이 자격 미달되는 그런 현상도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이공계 기피 현상이 2000년대 초반부터 이어졌다고 해요.
음.
그래서 학령 인구 감소도 있지만 작년 국회 토론 때 나온 얘기를 봐도 1991년대 우리나라 여학생 중에 전체 수석을 하고 공대를 진학을 했었대요.
네.
근데 요즘은 지도학생이 오히려 그 교수한테 그렇게 공부를 잘하셨는데 왜 공대를 가셨어요? 의대를 안 가고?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이런 얘기가 나올 만큼 공대 위상이 그만큼 좀 많이 추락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사실 저도 주변에 이제 저 자연과학 대학을 나오다 보니까 주변에 이제 박사, 석사학위, 박사학위 밟았던 뭐 동기라든지 선배라든지 이런 분들이 있어요.
네.
근데 진짜 힘들어요. 그러니까 힘들다는 게 이 세상 살면서 안 힘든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돈벌이가 진짜 없으니까 겨우 연구비 조금씩 조금씩 받아서 근근히 생활을 하는데, 그러면 너는 학구, 그러니까 너는 연구에 그러니까 열성적이기 때문에 너는 돈을 포기하고 연구를 해 라고 하는 분위기가 과연 진짜 수많은 우리나라 공대를 지원하고 있었던 그 학생들에게 강요할 수 있는 부분인지는 진짜 생각해 봐야 돼요.
네. 아, 그렇죠.
안 그러면은 나와서 갈 수 있는 직장이라도 많으면 좋은데, 사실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상당히 좋다고는 하지만 제한적이잖아요.
맞습니다.
기업이 많지 않다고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네.
그럼 굉장히 근근히 살아야 돼. 진짜 근근히 살다가 잘 산 선배가 한 명 있거든요.
<laughs> 네.
어떻게 잘 사는지 보니까 그분은 결혼을 잘했어.
아, 뭐야.
<laughs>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드리고 그거 말고는 진짜 연구해서 우리나라에서 먹고 살 만한 루트가 많지 않다고요.
<laughs> 네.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많으면 괜찮은데 많지 않다고요. 물론 있겠지.
제 주위에도 다 일단은 대학원, 뭐 석사 박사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자연대를 간 친구나 아니면 공대 간 친구들 보면은.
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뭐 삼성 말씀하신 것처럼 대기업 가기도 굉장히 한정적이고 이러면서 또 다시 공부하고 이게 좀 반복되는 것 같거든요.
맞아요.
어쨌든 다른 국가에서는 이 공대 출신 CEO들이 굉장히 위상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나스닥 시장만 봐도 시가총액 8위 중에 한 7곳은 그 CEO가 공대 출신이고요. 뭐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뭐 메타, 그 저커버그도 마찬가지고요.
네.
뭐 알파벳이나 애플도 다 그 공과대 출신이잖아요.
네.
근데 중국이 더 심한데 중국 한번 제 표를 보여주시면은 제가 그 중국 80년대생 창업자 자산 상위 10%, 10명을 데리고 왔는데 이게 2018년도 기준이긴 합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알만한 기업들이 좀 대부분인데 굉장히 젊은 공대 출신의 CEO들이고요.
네.
그리고 현재도 상하이 증시 시총 상위 10개사 중에 CEO 대부분이 이공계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에는 그 원사라는 제도가 있거든요. 제가 이 중국 부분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원사라는 제도가 있는데 이게 중국이 중국 국가에서 공식적으로 원사로 좀 선정한 공학자나 과학자들에게 연구에 이제 몰두할 수 있는 집과 전용차를 제공을 하는 거고요.
원사.
의전도 서열에서 그 시장 바로 아래 대우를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사회적으로 위신도 높고 뭐 예산이나 연구 자유도도 이렇게 주는 지위 자체를 부여를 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중국 자체에서 이 공산 국가라고 하는 중국에서도 이렇게 자본으로 해서 인재를 키우는데 한국은 과연 뭘 하고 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중국에서 많은 투자를 하면서 이 결과가 이제 반도체에서 그대로 나타나거든요.
이게 지금 중국 디램이랑 낸드 플래시 같은 그 메모리 반도체에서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시장 점유율에서도 확인이 되는데요. 지금 창신 메모리가 올 3분기 디램 시장에서 점유율 8%로 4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낸드에서도 양쯔 메모리 테크놀로지가 3분기에 13% 점유율을 기록을 했는데 이게 특히 창신 메모리는 이제 최신 서버나 PC, 스마트폰에 적용하는 그 DDR5 그게 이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양산할 걸로 알려지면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고 특히 이제 디램 생산 능력 같은 경우에는 그 월 27만 장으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보다 한 42%에서 53% 정도 차지를 할 걸로 보이거든요.
음. 네. 음. 네.
이렇게 되면은 지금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이 두 회사가 그 중국에서 총 87조 정도 매출을 지난해 냈습니다.
음. 네.
근데 전체 합산 매출 중에 23.7%가 중국에서 발생을 한 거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그 중국 자체 업체에서 이렇게 타격이 오면은 매출에도 당연히 이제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고 특히 이제 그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출신 인력들이 굉장히 해외에서 많이 빠져나가고 있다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음. 네.
그런 점을 봤을 때는 더 이제 장기적으로 중국 반도체 성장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음.
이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사실 중국에서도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 천인 계획, 만인 계획 이래서 중국에 있는 공대생들을 해외로 쫙 유학을 보낸 다음에 들어와라.
네. 아, 그쵸.
<laughs> 그런 식을 하긴 했지만 지금 우리나라가 처한 상황은 그런 상황은 아닌 거고 이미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해외로 좀 유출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말씀이네요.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서 한국에서는 그 공대 영웅이 없다.
네.
왜냐하면 다른 국가에서는 그래도 CEO, 공대 출신 CEO들이나 이런 분들을 굉장히 영웅 대접을 해주는데 한국에서는 그런 분이 많이 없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제 말로는 뭐 반도체 초강국이다, 아니면 이공계 인재를 양성한다 이런 얘기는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대우해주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죠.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최근에 그 한경에서 서울대 공대 출신 그 CEO 16명의 인터뷰를 진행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앞으로 5년에서 10년은 지금까지 인류가 만든 것보다 훨씬 큰 혁신을 올 거다.
음.
공학에 전례 없는 기회의 문이 열릴 거다.
네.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 다만 이제 한국은 유독 기업인 그 영웅 대접에 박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테크 전쟁에서 생존이 굉장히 어렵다.
맞아요.
이렇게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CEO들이 공통적으로 한 말이 그 반기업 정서가 문제지만 롤모델 부재가 있다.
저 이거 되게 큰 것 같아요.
네.
롤모델 부재.
롤모델. 그쵸.
예.
뭐 다른 국가에서는 뭐 젠슨 황이라든지 이렇게 좀 내세워서 롤모델로 삼기도 하고 그 또 딥시크 창립자에 대해서도 스타트업에서 굉장히 큰 이례적인 일이다 뭐 이러면서 굉장히 영웅 대접을 해줬잖아요.
음.
근데 저희 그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기도 하고 또 롤모델이 없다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죠.
음. 그렇게 거창하게 갈 것도 없이 예를 들어서 저 이제 예전에 처음 이제 아나운서 준비할 때 예전에 아나운서 할 때 그때 유행했던 게 체대가 되게 유행을 했었어요.
네. 네. 네.
왜냐면 MBC 아나운서랑 그다음에 이제 SBS 아나운서들 중에 남자 아나운서 가운데 체대 출신 많았거든요.
아, 맞아요. 네.
이게 되게 되게 웃긴 현상이긴 한데 이 사람이 어느 성공 가도에 오르잖아요. 그 사람의 경로가 성공의 경로가 되어버려요. 그럼 후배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럼 이걸 한번 따라가 봐야 되겠다 생각을 해.
음.
그러니까 우리가 막 진짜 팀쿡, 뭐 스티브 잡스, 그다음에 뭐 또 누구 있죠? 마이크로소프트 저기 창업자.
네. 네.
뭐 아무튼 그런 거창할 것까지도 필요 없이 어떤 성공해본 경험의 선배들만 있으면 그 경로를 따라가면서 후배들은 많은 걸 하게 되거든요.
네.
근데 요즘에 우리 보면은 그런 롤모델이 좀 없어 보이는 그런 현상들이 저는 좀 눈에 보이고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 이제 APR 김병훈 대표 있잖아요.
네.
APR 김병훈 대표를 보면서 화장품 산업에 뛰어드는 우리나라 인재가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롤모델이 생기니까 하는 거예요.
오. 아, 그렇네요.
예, 없으면 못하고. 근데 진짜 거창한, 그러니까 김병훈 대표는 엄청 거창하신 분이죠. 근데 꼭 그러지 않더라도 사회 곳곳에서 롤모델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런 얘기를 말씀하셨던 얘기를 그 이준혁 동진쎄미켐 회장도 말씀을 하셨는데 이 공학인이 존중받지 못하는 그런 지금 사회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다.
네. 네.
연예인이나 운동선수가 성공하면 박수를 쳐주는데 이상하게 기업인이 이윤을 내면은 비판받는다. <laughs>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리고 그런 분위기가 좀 바뀌어야 젊은이들이 공대에 지원하고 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음.
또 이제 기업 내에서 사실 그 인재 육성의 핵심은 보상체계 개편이잖아요.
맞아요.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그 권오준 전 회장이 그 능력이 증명된 소수에게는 2배, 3배 이렇게 좀 줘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냥 그 월급 여러 기업 중에 그냥 한 직급의 사람으로서의 좀 이렇게 대우를 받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거를 좀 벗어나서 직무에 맞춰서 각 부서에서 인력을 뽑는 시스템이 돼야 되지 않나 이런 말씀을 하기도 하셨고 그래서 이제 보상 체계가 사실 제일 잘 돼 있는 국가 하면은 중국이거든요.
맞아요. 음. 네.
그래서 블룸버그 기사인데요. 최근 그 알리바바, 아니, 이제 알리바바가 상장할 때 그때 부자 엔지니어가 속출하면서 본사에 있는 항저우 집값이 요동쳤다고 합니다.
그렇겠죠.
네, <laughs> 그래서 진짜 이런 기사가 나올 만큼 굉장히 좀 보상이나 이런 게 굉장히 잘 되기도 하고 그래서 공학도에게 좀 기회의 문을 넓혀주려면 이런 보상 체계도 많이 해줘야 된다.
네. 음.
이런 얘기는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CEO 분들이 이제 언급하신 것 중에 하나가 그 벤처 생태계, 국내 벤처 생태계를 대부업 구조라고 비판을 많이 하셨거든요.
아, 네.
왜냐하면 지금 한국 VC는 기업을 키우기보다는 좀 단기 회수에 급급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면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에서 졸업하기 전까지 한 15% 정도는 창업을 한대요.
음. 네.
근데 이런 분들이 그 창업에 실패하면은 신용불량자는 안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창업에 실패하면 바로 뭐 신용불량자가 돼서 뭔가 회복을 할 수도 없게끔 그렇게 돼 있는 구조가 많다고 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좀 개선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 당연히 정부도 많은 걸 하고 있는데 한번 보시면은 그 2024년 PPT 한번 띄워주세요.
네.
2024년도 기준으로 반도체 같은 이런 첨단 분야의 인재를 키우겠다면서 정원을 늘리고 있거든요.
음.
근데 이 정원을 반도체 관련 학과 정원만 한 1,800명 정도 증원을 하겠다고 말이 나왔었는데, 근데 사실 증원을 늘린다고 해서 공대에 가고 싶은 마음이 다 <laughs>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실제로는 공대 대학원은 여전히 정원 미달이고 지방대 일부는 아예 이런 신입생조차 없어서 뭐 통폐합하는 이런 과정이 많이 생기고 있어서 그것도 이제 좀 문제이기도 하고요.
음. 네.
그리고 학생만 이럴까? 는 절대 아니고 교수들도 많이 해외로 지금 나가고 있다고 하는데 지난 4년간 서울대에서만 56명의 교수가 해외 대학으로 자리를 옮겼고요.
음. 네. 음.
이들 중에 뭐 41명은 미국으로 가고 나머지 분들은 이제 다른 국가들로 갔는데 뭐 한국과학기술원이나 광주과학기술원 이런 기술원에서도 그 교수 18명이 해외 대학으로 이직을 한 이런 경우도 있고요.
네. 음.
어쨌든 해외 대학은 교수에게 평균 이제 3, 4배 정도 높은 연봉을 제시하면서 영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은 돈이에요. 보상.
그렇죠. 보상이 확실히 네, 맞습니다.
결국은 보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얼만큼의 보상이 예상되는지 기대가 되는지 그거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뭐 석박사를 하든 간에 뭐 지금은 좀 어렵더라도 내가 요거 성공하고 나서 이제 박사 따고 뭐 가면 나는 진짜 연봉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지금의 노력을 한 번에 보상받는 거야. 이런 기대와 희망이 있으면 당연히 그걸 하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없으니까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공대 출신 CEO분들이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인재 보급론에 대해서 굉장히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어쨌든 공학이 다시 국가 좀 성장의 중심축이 돼야 된다.
그게 없어. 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고, 중국은 뭐 공대에 미쳤고 의대는 아니 한국은 의대에 미쳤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상황에서 사실 의대로 쏠리는 게 과연 이제 비판만 할 거냐, 비판만 할 게 아니라 이런 공학의 매력 자체를 잃었다는 거를 좀 우리가 알고 이런 시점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음. 음.
네.
아, 참.
<laughs>
<laughs> 한지원 기자가 전공이 뭐죠?
아, 저는 그 문과 신문방송학과 나왔기 때문에 저희 압권팀에서 유일하게 이과시잖아요.
아, 문과. 아, 그렇죠. 이과지만 공대는 아닙니다.
자연계.
자연과학대.
네.
<laughs> 자연과학대와 공대는 또 다른 거예요.
<laughs>
<laughs> 자연과학대는 진짜 순수 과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이라서 이쪽 사람들도 참, 아, 저는 주변에서 힘들게, 그러니까 어렵게 어렵게 공부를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고 경제적 사정에 의해서 중도 포기하시는 분들 너무 많이 봤어요.
네. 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를 할 때 너무 공감을 크게 하게 될 수밖에 없는데, 그분들이 왜 그렇게 됐는지를 보면은 결국은 보상에 대한 희망이 사라졌기 때문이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물론 그걸 뚫고 더 계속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약간 그런 거죠. 그러니까 희박한 희망이지만 넌 이거 열심히 해 라고 강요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렇게 강요할 수는 없죠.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한테.
그쵸.
그래, 뭐 몇몇 좋은 기업들은 있지만 희박한 희망이지만 네가 여기 들어갈 수 있을 거란 희망을 갖고 열심히 노력해봐 라고 하는 거는 자리가 너무 한정적인데 몇만 개밖에 안 되는데 1년에 우리나라에서 쏟아지는 대학생이 몇 명인데 20만 명, 30만 명씩 쏟아지는데 자리는 5만 명, 6만 명이면 희박하지만 너 열심히 해 라고 강요하는 거는 구조적으로 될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음, 맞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자연과학 학자나 교수님, 아, 맞아요. <laughs>
<laughs> 그쵸.
자연과학 쪽은 결국 학자나 교수가 되기 위해서 들어가는 학문이죠.
음,
공대랑은 좀 다르죠. 아, 자연과학대 돈 벌기 어렵죠. <laughs> 제가 주변에서 너무 많이 봐서. 근데 자연과학 하시면서 이제 공학 쪽으로 또 이제 좀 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 길이 좀 쉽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한지원 기자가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상당히 많은 공감을 좀 하게 됩니다.
네. <laughs>
아, 너무 힘들게 하다가 결국은 좀 쉽지 않았던 길을 가는 분들, 물론 그분들도 열심히 살고 계시지만. 자, 좋습니다. 이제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번 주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는 품목이 바로 방한 커튼이죠.
방한 커튼.
방한 커튼.
PPT 한번 네, 띄워주시면.
네, 방한 커튼이 뭐냐. 사실 방한 커튼이라는 걸 저도 이번에 이 제품을 접하기 전까지는 몰랐습니다. 존재하는지도 몰랐어요.
네.
방한 커튼은 말 그대로 커튼인데 한기를 막아주기 때문에 딱 쳐놓으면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실내 온도를 일정 부분 높일 수가 있어요. 뭐 이거는 그냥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좋게 하기 위해서 20도에서 24도까지 올라간 걸 보여드린 거지만 무조건 4도 올라가는 건 아니고 외풍, 그러니까 창문에서 들어오는 외풍, 발코니에서 들어오는 외풍 이런 것 때문에 난방비가 엄청 나오거든요.
어,
뜨겁게 틀어놓는데 그거 느껴보셨어요? 그 난방을 엄청 올렸어.
네.
근데 외풍 때문에 되게 추워.
아니, 저는 뽁뽁이만 생각했거든요.
뽁뽁이.
<laughs> 이런 방한 커튼이 있는지 몰랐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 뽁뽁이를 붙여놓으면 아, 이게 너무 못생겼어요. 이건 외부가 보이지도 않아. 물론 방한 커튼도 외부는 안 보이죠.
네.
다만 방한 커튼은 적어도 우리의 인테리어를 해치지는 않는다. 딱 그 정도까지.
그렇죠.
해치지 않는 정도까지만 해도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방한 커튼을 갖고 왔는데 종류는 한 4가지 정도를 저희가 준비하긴 했어요.
네.
그런데 그 4가지 종류를 다 소개해드리기에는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적고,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 요거였어요. <laughs> 이게 베베 양털 방한 커튼이라고 하는 건데, 이름부터가 좀 귀염귀염 뽀짝하죠?
네.
귀염 뽀짝한데 보세요.
<laughs>
양털이 이렇게 양털 느낌입니다. 양털 느낌. 그래서 되게 보들보들 보들보들 그냥 이렇게 부벼도 좀 기분 좋을 만큼 그런 느낌으로 요거를 그 커튼 위에다가 걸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이고, 네, 31,900원에 지금 저희가 할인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안에 뽁뽁이 있냐 이런 얘기 하는데, 뽁뽁이는 아니고 이게 세탁은 또 가능하잖아요.
네. 네. 아. 네, 그럼요.
뽁뽁이는 세탁 못 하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예. 뽁뽁이는 그냥 버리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이거는, 네.
요거는 3중 구조입니다. 양털, 그 다음에 속에 누빔인가 솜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면까지 해서 3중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한이 되는 거고, 외풍만 막아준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굉장히 그 추위가 없어지는 걸 극명하게 느끼실 겁니다.
네.
근데 이 방한 커튼을 사면 우리 분명히 남자분들 고민하실 거예요. 아, 저거 나 시킬 텐데.
아, 설치 방법.
커튼 떼고 방한 커튼 달고, 그거 이게 항상 여보 이것 좀 해줘 이렇게 된단 말이야.
<laughs>
남자 시킬 텐데.
설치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거 PPT 한번 보여주시면은
네, 한번 보여주시죠. 네, 뽁뽁이 무상증자라. <laughs> 네.
<laughs> 이게 그냥 압축봉에 끼워서 사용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압축봉에 만약에 커튼이 걸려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이제 클립을 저희가 다 따로 드릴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클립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네.
클립을 걸어서 기존에 있는 커튼 위에다가 그냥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지금 보세요. 예, 클립을 거는데 요 클립으로 레일에다 꺼도 되고, 지금 나오는 것처럼 기존에 있는 커튼에다가 그냥 거셔도 됩니다.
아, 이게 제일 간단하겠네요.
예.
커튼 걸려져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미 커튼 걸려져 있으니까 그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와이프가 이제 시켜도 아, 그래 한번 해준다 <laughs> 하고 할 수 있는데, 요거 레일 떼갖고 기존에 있는 커튼 다 뗀 다음에 정리하고 그 핀 다 뽑아야 되거든요. 핀 뽑는 것도 일이에요.
아.
이걸 그거 다 뽑아야 되고, 그 다음에 정리해서 창고에 넣고, 그 다음에 새로 방한 커튼 달고 하면은 그것도 일인데, 그러지 마시고 편안하게 여러분들 기존에 있는 커튼에다가 걸어 올리실 수 있도록 되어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번 겨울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보내고 싶으신 분들 가운데 뽁뽁이로 나의 인테리어를 망치고 싶지 않은 분들은 저희가 이번 주 한 주 동안만 이 행사를 하고 있는 베베 양털 방한 커튼을 선택해 보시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거는 31,900원, 그 다음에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세 개 종류의 다른 제품도 있거든요. 취향은 다 다를 수 있으니까 그 다른 옵션들도 한번 보시면서 좀 저렴한 것도 저희가 마련해 놨습니다.
네.
저렴한 것도 있으니까 한번 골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하단 링크를 따라오셔서 구매해야지만 요 가격이 나오니까요. 영상 하단 링크 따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도대체 한국의 공학도들은 왜 이렇게 존경을 못 받는지에 대해서 한지원 기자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압권이었습니다.